자, 여러분, 자, 도로 보이시죠? 저기로 넘어가면 태백이고요. 또 여기 오른쪽으로는 영월. 자, 여기 동네는 태백과 영월의 딱 중간입니다. 자, 눈이 상당히 많이 내렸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오늘 제가 볼 곳은 여기입니다. 자, 이렇게 길이 있었고요. 야, 옛날에 뭐 해먹고 살았나? 전부 다 탄광촌에 다 근무를 하셨겠죠? 다 탄광촌에 근무를 했을 것 같아요. 자, 아유. 어허, 이 집이, 와, 스레이트로 이렇게 막 옆에는 막 덕지덕지 붙여가지고요. 어허, 문은 다 지금 열려 있습니다. 문은 다 열려 있어요 지금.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, 장로회 고한동신교회. 아, 교회를 또 다니셨네요. 차단기. 일단 안에 진입하기 전에 바깥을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차단기가 또 있습니다. 이 집이 다른 집인가요? 차단기가 별도로 또 있어요. 계량기가. 이상하네. 옆에와는 다른 건가? 뭐지? 여기는 건물이 하나 있었는데 무너졌고요. 이게 별도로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거 뭐. 어우, 날씨가 쌀쌀합니다. 어우, 추워. 지붕이 다 무너졌는데 안을 볼까요? 뭐 보이시나요, 뭐가? 보일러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주방 같아요. 야, 이거.
집 뒤에는 뭐 개나 닭 같은 거 이렇게 키웠던 것 같고요. 야, 이거 뭐 이게 볼 게 있겠나? 어휴. 자, 앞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지금 여기 안은 캄캄한데 후레쉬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야, 이거 천장 보십시오, 여러분. 금방 막 무너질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. <laughs> 자, 없죠, 누가? 자, 안에만 보겠습니다. 없죠? 안 계시죠? 자, 고무신 여기 하나 있고요. 자, 아이고, 이거 뭐. 여기가 샤워실입니다, 여러분. 샤워실. 자, 샤워실 환합니다. 밖에 창이 있어서. 어휴, 밑에 지금 시멘트 바닥이 다 갈라져서 다 일어났고요. 형광등 여기 한 3개 정도 떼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으셨고, 수도 보이시죠? 수도. 칫솔. 이거 뭐. 여기 실이 또 있죠? 실이 지금 다 뜯겨가지고. 어휴, 이거 보십시오. 어우. 야, 이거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. 이 천정이 지금 다 무너졌는데 천정 위로 이게 지금 엄나무인데요. 엄나무를 천정 위에다가 다 올려놨습니다. 왜일까요, 여러분? 엄나무가 집 주변에 있으면은 귀신을 쫓는답니다. 야, 엄나무를 천정, 야, 신기하네. 자, 여기 비어 있으니까, 자, 밖으로 다시 나가서요. 자, 어우, 이건 천정이 다 무너졌습니다. 지금 천정이 다 무너지고 캄캄하고, 저 커튼 있죠? 눈까지 막 새 들어왔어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이거 뭐지? 아하. 내 마음 얼굴 하나야. 물망초. 어허. 자, 아, 이 방이 진짜 이거 금방 무너질 것 같은 방이네. 냉장고 여기 하나 있고요, 안에. 여기도 주방입니다. 아, 여기가 주방이네. 주방에 눈이 벌써 지금 들어왔고요. 위가 다 뚫려가지고. 자, 주방 맞죠? 수도시설, 퐁퐁, 선반 있고. 아, 주방 참. 아. 자, 밖으로 다시 나와서요. 술병 이렇게 좀 있고. 실내에 또 이렇게 차단기가 있습니다. 큰 게. 오, 이거 대물 차단기인데 엄청 큽니다. 와, 여기도 방입니다. 아이고, 여기도 지금 천정이 완전히 무너졌네. 아우. 자, 천정이 무너지면서 비가 새가지고 농도 다 썩었습니다. 지금 농도 다 썩고 이 안에 장이며 뭐며 전부 다 썩었습니다. 지금 전부 썩었어요. 책도 좀 있고. 와, 완전히 썩었네. 아유. 자, 야, 이거 뭐 실내가 다 무너져가지고, 실내가 무너져가지고 볼 게 그렇게 없어요. 자, 바깥에 아까 붙어있던 실인데요. 아, 여기가 그 보일러실입니다, 여러분. 보일러실. 저 연탄 보이시죠? 보일러실. 자, 돌아서 저쪽 편으로 한번 나가볼게요. 자, 이제 돌아서. 아. 자, 어허. 칠성사이다 하나 박혀 있고요. 이건 뭔가요? 여기? 어우, 안 빠지네요. <laughs> 참나, 이거 함석으로 이렇게 옆에 다 붙여 놓으셨네. 여기 또 문이 또 있었습니다. 여기 문이 있었죠. 안을 한번 볼까요? 오, 아주 넓게 이게 쫙 끝까지 이어졌네. 오, 통로가 큽니다. 아, 저 안에 장독이 있습니다. 여기도 장독 하나 있고요. 오, 아허. 자, 뒤쪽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자, 뒤에 이렇게 뭐 쓰레기가 좀 보이고, 여기 보십시오. 군데군데 군데군데 구멍이 뻥뻥 나 있죠. 여기 보세요. 군데군데 다. 이 집도 조만간에 아마 폭삭 주저앉을 겁니다. 폭삭. 얼마 안 남은 것 같아. 자, 집 뒤쪽은 이렇습니다. 아, 뒤에다가 쓰레기를 이렇게 많이 쌓아 놓으셨네. 참. 자, 다시 내려갈게. 아하. 자, 여러분, 이 집 뭐 조만간에 아마 무너질 것 같고요. 이상하게 차단기가 별도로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이 한 채 같지만 두 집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합니다. 아무튼 한 채 같지만 두 집 같아요. 지금 위에가 뚫리면서 지붕이 다 무너지었어요. 지금 지붕이 다 무너지고 막 천정이 다 무너져서 안에 뭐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고, 뭐 안에 있는 물건들은 다 썩었고요. 그래서 뭐 특별히 볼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자, 갈게요.